안녕하세요. 하늘맞이 정대감입니다. 어제 내림굿을 한 친구가 있어서 무지개 동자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건 본인이 또 그렇게 하고 싶다고 그래서. 근데 이 무지개 동자하고는 인연이 좀 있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머리를 깎고 있는 모습이라서 그 부분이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그 부분을 좀 물어봐 드릴게요. 왜 머리를 깎고 있지?
그 어렸을 적부터 약간 좀 신기가 많다는 거를 남들보다는 약간 좀 감지를 한 상태였고, 그리고 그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예전부터 봐왔을 때 남과 다른 부분이 있었고, 저희 어머니는 아, 너 예를 들어 무당이 될 바에는 남들 손가락질 받고 살지 말고 그냥 중이 되라, 스님이 되라 이렇게 항상 말씀하셨는데, 사실적으로 저는 안 받기 위해서 정말 출가를 하려고 했고, 단지 출가 원서까지도 앞에 놓은 상황에서 정말 많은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렇게 보여. 그렇지. 엄마들은 꼭 그런 경우 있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제가 사실은 절에 가서 항상 이런 기도를 했어요. 예전에는 아, 잡신 좀 없애달라. 제발 그냥 나 어떻게 정상적으로 일반인과 똑같이 살 수 있게 해달라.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또 어느 뚜렷한 거를 하나를 하고 싶고 정말 정상적인 사람과 똑같이 이렇게 살아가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하루는 항상 이렇게 기도를 드렸던 분들한테 제가 평생 정말 잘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건지 하루빨리 좀 답을 주셔라, 이렇게 기도를 항상 했었습니다. 불교는 항상 뭐 가르침도 있지만 느끼는 부분이라고 해서 저는 항상 기도를 하고 나서 내가 한번 느껴보자, 그 뜻이 정말 맞을까라고 의구심이 항상 들었는데, 그래도 한때는 절실한 불자이고 부처님을 멀리하기는 싫지만 당연히 부처님 계시리라 생각을 하고 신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에, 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제가 정말 잘할 수 있는 일을 정말 주세요 하면서 칠성님, 산신님, 뭐 황선중님 해가지고 여러 신분들 계시는데 정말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그럼 부처님도 뭐 내 마음에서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뭐 종교적인 스님분들이나 어떤 각 종파의 스님분들이 정말 욕을 많이 하시리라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때부터 정말 놀라운 게 이 애지력이 더 강해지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다니는 종파의 스님들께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정말 많이 대놓고 욕을 하시면서 한숨을 쉬시면서 계속 막 이렇게 좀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좀 이렇게 멀리 대하는 것 같고, 네, 괄시를,
그렇지. 불제자가 왜 무당이 되려 하느냐라는 식으로 그런 취급을 받았다.
네, 괄시도 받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렇게 공양간을 가면은 그 보살님들도 살짝 좀 더 저를 보는 눈빛부터가 달라지고, 예를 들어 뭐 절에서 어떠한 행사를 하고 나면은 제가 아, 오늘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라고 예를 들어 얘기를 하면 절에 어떤 신부는 아, 미리 보여서 이렇게 그런 거 아니에요 하면서 그때부터 약간 좀 비아냥거리는 부분으로서 약간 좀 그런 게 정말 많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아무리 제가 심적인 부분이 있다 한들 사람인 감정이 먼저 앞서는 부분이 있다 보니 하나하나 보면은 그냥 인간 마음에서 정말 많이 무시를 받고 여러 가지 막 서운했던 거 그런 것들이 좀 밀려오는 부분도 있고, 이게 무엇보다도 제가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또 제 능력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 제가 서울에 있는 어떤 분을 하나 만나게 됐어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내면적으로 그냥 이렇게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캐치를 해주시고 말씀을 하시되, 그 분도 선생님처럼 정말 정직하신 분이거든요. 그분 역시도 저한테 받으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항상 그 도줄이라는 것만 알고 있어서 말문이 안 뚫리고 항상 저는 막 이렇게 어떤 기운이나 직감적인 것만 느끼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제가 그때 사경이 이렇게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위 위에 기도하고 계시는 할머니, 그리고 바닷가에서 점사를 보고 있는 할머니, 그리고 하얀색 옷을 입은 할아버지의 형상. 그래서 과연 이분이 뭘까 해서 제가 하루는 제가 다니는 종파가 아닌 집 근처에 있는 산신각을 한 번을 갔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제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난 부처님 전에 정말 염치가 없어서 산신님께 이렇게 간절히 원하니 하루빨리 원하는 답 좀 달라. 우연히 그 제 사경만을 바라보고 그 무작정 부산으로 찾아가게 됐습니다.
아, 부산.
예, 근데 그 부산의 영도 대교라고 있는데 다리 밑에 보면은 그 이렇게 광고, 예, 관광 명소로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사경으로 봤던 그 형상에 대한 건물과 그 모습들이 이렇게 그려져서 저도 정말 많이 놀라웠거든요.
그치, 점심골목 유명한 데가 있지, 거기야. 음.
그래서
지금은 거의 다 없어졌을 텐데. 그 할머니들 다 이주시켰는데.
근데 저도 저희 엄마랑 저랑 정말 소름이 끼치는 게, 그 할머니가 뭐 방송에 소개가 몇 번 되신 분이세요.
음, 음, 음.
근데 그 방송 언론 매체를 보면 항상 그 할머니 전화번호가 모자이크가 처리가 됐는데, 그 단지 0.1초 정말 짧은 사이에 할머니가 모자이크 처리가 안 되는 걸 보고 제가 그 장면을 캐치를 했습니다, 선생님. 근데 그게 신기하게 일반 사람들 같으면 그냥 놓치는 장면이었거든요. 공교롭게 전화 받자마자 그날 갔습니다. 근데 아침 일찍 가셨는데 할머니가 이제 차려 입으시고 그냥 정중히 오라고 해서 그냥 다짜고짜 보시는 말이 <laughs> 아가 이 역전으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이거는 어떠한 공부로 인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그냥 심심해서, 예, 그냥 갖고 계시는 거예요.
도구지, 도구. 음.
제가
습관이지, 습관.
예, 저도 느껴지는 게 있는데 이 할머니도 이게 영적으로 한다는 거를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그냥 민요를 부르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딱 던지더니 저한테 아가 가자 이러길래 제가 그 자리에서 정말 많이 펑펑 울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결심을 하게 된 게 정말 많은 생각을 해서 이제 받아야겠다.
음, 음,
그래서 기존에 좀 아시는 여자 무당 분이 계셔서 저는 그분하고 이제 그분 제자로 가려고 하다가 우연히 선생님 영상을 봤는데 이게 하나하나 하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가 미구심이 하나도 안 들고 습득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리고 제가 감히 이 선생님 앞에서는 어떻게 내가 이 선생님 아무리 위로 올라가도 절대 내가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게 있어서,
음. <laughs> 음. <laughs> 너무 그렇게 심각한 표현은 하지 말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너무 제 인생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선생님을 연락도 안 했어요.
음,
애타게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그 부산에 있는 할머니를 찾아갔다가 제가 새로 선생님을 모실 분, 그리고 선생님의 사진을 각각 보여줬는데 할머니가 보시자마자 그냥 이 남자한테 가라고.
음,
그래갖고 물어보니까 아이 그냥 이 남자한테 가라고. 그래서 저 한 번만 진짜 잘 봐주시면 안 될까요?
음.
저 정말 한 번에, 저는 한 번에 해결하고 싶습니다.
아, 나도 그냥 막 온 게 아니라 그 할머니한테 물어봐서 시험 통과해서 온 거네.
예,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괜찮아, 시험 통과했으니까.
그래서 그 애초에 제가 신어머니로 모시려는 분은 아예 대꾸도 안 하시고 보지 않으시고, 아유,
음. 아, 그 할머니 나도 한번 가서 인사해야 되겠네.
예, 그래서 저는 그 할머니 분이 아이 그만 제가 계속 의심이 들고 의심을 해서 아 그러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러다가 제가 이제 할머니 이제 건강하시고 또 뵐게요 하다가 에이 그래도 그 남자한테 가는 게 안 낫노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음, 음.
그래서 나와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이분한테는 받아야겠다라고 이게 하나의 딱 뚝심을 지키고 가려고 했는데, 예, 근데 갑자기 선생님이라는 그게 있었고, 제가 전에 사경으로 분명히 할머니 두 분의 할아버지 한 분을 뵀는데 정말 젊으세요, 실제로 보시면.
그치, 약속을 먼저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음, 음. <laughs>
근데 하얀 머리에 흰색 옷만 입고 다니시잖아요. 오늘도 저희 집 오시느라 이렇게 사복을 입고 오셨는데, 그래서 저는 그 사경으로 봤던 게 아, 선생님이구나.
음.
그래서 저희 엄마랑 상담 전화를 또 했는데 바로 오시라고 또 하는 거 보니 일단은 뭔가 어떻게 보면은 내심적으로 많이 제 입장에서 좀 살려주실 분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그날 저는 뒤도 안 보고 선생님한테 아 바로 제자하겠습니다 해서 바로 네.
그게 아니라 제가 원래 예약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루에 한 명, 두 명 정도밖에 안 돼서 아침 그날 오겠다는 날이 바로 빈, 예, 스케줄이 없는 날이라서 바로 오라고 했어요.
근데 아까도 전화 많이 오시던데요.
<laughs> 아니, 전화만 많이 와요, 저는.
<laughs> 아까 너무 식사도 저 10시간 늦었는데 방금 식사 하셔서 너무 바쁘셔서.
전화만 많이 와요. <laughs> 그래, 나도 사실은 어제 우리 이 친구 내림굿 해주고 여러분들 영상 보셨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제도 5시까지 영상 2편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고 어제 잠을 3시간 자고 아침에 이거 준비 다 해가지고 오늘 와서 지금 이게 신당 모셔줬는데, 그때 내가 뭐 점안식이나 뭐 삼산돌기 뭐 이런 거 무당들 문화를 잘 모르잖아. 절에 관련돼서 오래 있어서.
네.
그런 얘기 들어봤어? 삼산돌기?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 등산하는 건가?
그러니까
아니면 절에서 예를 들어 일명 스님들하고 그냥 산보 가는 건가?
그 삼산돌기 자체를 모른다 이거지?
예.
근데 나는 삼산돌기를 얘기를 꺼낸 적도 없고.
일단은 아니요.
속았네, 속았어. 삼산돌기도 안 하고 구태쓰니 속았네.
<laughs> 그거보다는 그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사람을 예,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짜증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정말 화끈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럼 절에서도 점안식을 하잖아.
절에서는 복장 예, 예,
점안식을 하는데 복장도 놓고 하는데 내가 오늘 점안식 했어?
아니요.
안 했지?
예.
<laughs> 그러면은 아니, 우리 선생님 이상하다 생각 안 했어?
아니요. 저는 이미 선생님의 마인드를 알았고 충분히 선생님에 대한 강의도 예, 많이 봤고 이거에 제가 지식
응. 아, 영상을 좀 본 것도 있고. 그럼 내가 차에서 저 산신 할아버지한 장군님하고 대신하면 내려서 가슴에 안겨줬을 때 그때 느낌이 어땠어?
네. 저 아까 저희 엄마도 깜짝 놀라시는 게 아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응. 그게 아니라 그냥 뭐 나한테 있는 누군가 온 것 같은 우리 할머니가 들어오신 것 같은 느낌.
예, 눈물이 나고 뭐 예를 뭐 예, 예, 예,
그거지. 그러니까 식이 필요 없지. 이미 와 계신 분들이 들어오시는 건데.
예.
<laughs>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어제 내리꽃을 했는데 점을 한 번이라도 봤나?
아, 제가 공교롭게 오늘 이게 새 한복이거든요. 근데 어제 그, 예, 신복 입던 게 어제 피가, 예, 막 여기가 너무 많이 묻어 있는 거예요.
아, 새한복. 어제 입은 거는 워낙, 피가 좀 묻었지.
왜냐면 어제 뭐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어제 작두 갖고 움직이다가 좀 살짝 비었지, 조금?
근데 선생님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아, 제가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것도, 예, 영상을 찍기 전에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이걸 벗기고 선생님 이거 어제처럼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안 되신대요. 너무 날카롭다고.
<laughs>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지금도 아직도
아니, 진짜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평소에 워낙 날카로우시게 이 뚜껑을 씌워놓겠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종이가 그냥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요.
해봐요. 해봐요.
이게 쓱쓱. 쓱쓱.
그러면
이게 굉장히 날카로워, 이게. 일반 작두보다 10배 이상 날카로워, 이게.
어제 뭐예요, 선생님?
어제 이걸 갖고 너 한 거잖아. 여기 어제 갈비에다 내려치나 여기 막 찍혔네.
이게,
흠이 다 났네, 여기.
아, 제가 찍었나요? 아,
네, 갈비에다 이걸. 근데 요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5시간을 정말로 1초도 안 쉬고 한 영상을 제가 거의 편집 없이, 근데 제가 가끔 담배 피는 모습이 좀 나와서 그 부분만 좀 잘라내고 제가 편집 없이 완벽하게 좀 올려드릴까 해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정말 제가 내리꾼 여러 번 해봤지만 우리 또 이 친구처럼 아주 멋지게 신이 온 친구도 흔치 않아서 아무튼 그 작두는 요거 좀 이따 다시 포장해 놓겠습니다. 보관할 때 이게 씌워놓지 않으면 날이 금방 무뎌져요. 날이 굉장히 날 거예요. 지금 어제 이걸 손이 좀 뱄는데 초보자들은 막 기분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손이 좀 뱄어요.
네.
괜찮아요.
근데 이게 영상으로 보면 안 믿을 것 같아서.
작두에서 빈 상처는 덧도 안 나고 빨리 낫습니다.
아, 맞아요, 선생님.
그래서 참 전분 얘기 참 한복으로 해서 한복에서
아, 한복을 찾으러 왔는데 제가 희한하게 그 한복집 할머니를 보고 아이고 하면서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뭐 예를 들어 뭐 젊은 시절부터 보따리 이고 다니면서 이 새끼들 살리면서 막 하면서 얘 갑자기 저도 모르게 할머니 같이 얘기를 하면서 하다가
그냥 한복 찾으러 가서 전 봐줬네.
예, 그럼 할머니분이 놀래가지고 아, 왜 그러냐고 하다가 이게 참 희한한 게 사람 심리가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의 그런 내면적인 심리적인 상태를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한테 꺼내기는 좀 힘든 부분이잖아요.
응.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까는 솔직히 좀 약간 의아해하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 할머니도 마음을 여시다 보니까 제가 더 깊게 보이는 거예요, 선생님.
더군다나 손님으로 왔는데. 음, 음, 음.
그래서 더 세부적으로 내면적으로까지 보여서 그래서 근데 저도 모르게 아까 할머니한테 욕도 좀 이렇게 나오고 좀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이게 좀 오늘 좀 절실히 느낀 게 뭐냐면 어느 점집을 가더라도 약간 이렇게 보러 가시는 분이 이렇게 너무 위축되거나 막 가슴을 막아놓는 느낌보다는 뭔가 예, 그냥 뭐 저희가 누구한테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예,
<laughs> 음. 아. 그럼 점은 그러니까 막 나오는 대로 뱉으라는 거야. 막 씹으라는 거야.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이 할머니 분이 저한테 제가 점을 좀 봐줬고 저는 어떠한 뭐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간 건 아니고 나는 손님으로서 예,
그치. 어쨌든 어제 내리굿하고 뭐 지금 여기 손님으로 온 것도 아니고 한복 찾으러 가서 한복집 할머니한테 그냥 점 봐주고 거기서 몇 명이라고 했어.
예.
그래서
오늘 5명.
5명?
네.
할머니들이 쭉 있다가 주인 할머니 보니까 나도 좀 보자 나도 좀 보자 이러고 와서 할머니들이 달려들었나 보네.
<laughs> 아니 할머니 이렇게 봐주시고 있다가 아 이러는 거야 할머니가.
응.
그래서 아줌마 또 들어오세요.
아.
왜 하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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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물어보시는 거야.
<laughs>
아이고 예를 들어 넌 고생 많이 하겠다. 야 넌 됐다 가라 뭐 이러면서 아이 하면 계속 부르세요.
<laughs>
지나가신 할머니들을.
할머니들이 지나가는 할머니들 막 불러.
근데 또 다 들어오셔서 아우 보살님 뭐 영화다 뭐 아, 이 표현이 맞나 몰라도 예.
네, 그래. 어쨌든 예, 어제 굿하고 오늘 그렇게 전부는 체험을 자연스럽게 한 것도 내 실력임이 복이 아파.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신령님 모셔드리고, 저거 지금 이 시간이 10시예요. 10시. 밤 9시. 어제도 9시 끝나고 정리하고 뭐하고 뭐하고 저도 이제 뭐 좀 잠깐 씻고 편집하고 뭐 해서 아침부터 움직여서 그랬으니까 저도 지금 아마 많이 피곤해 보이는 얼굴일 거예요.
음.
그래도 또 우리 무지개 동자 영상 제가 또 조금만, 제가 담배 피는 장면 몇 가지만, 또 담배 피는 거 나오면 보시는 분들이 싫어하시더라고요. 굿하다가 왜 담배 피냐. 근데 저는 뭐 담배 펴요.
어,
우리 이 본인들도 할아버지 오면 직접 피게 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대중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그거 몇 가지 삭제하는 거 빼놓고 아마 그러면은 전체 한 5시간을 혼자서 쉬지 않고 1초도 안 쉬고 하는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이, 제가 5시간을 거의 다 되게 편집해봐야 뭐 한 10초 20초 하면은 전체 한 1, 2분밖에 안 잘려갈 거예요.
맞아요.
근데 편집 가능하거나 안 하고 올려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 어쨌든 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전화하시고 와서 찾아와서 방문하시고, 점 잘 보는 새로운 무당 하나 스타 탄생을 했습니다. 영상 보내드릴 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당진에 거주하는 무지개 동자입니다.
네, 네, 네.
예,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